안녕하세요. 인포마켓 강용운 대표입니다. 지금 제가 10월 14일 날 하나증권 여의도에 있죠. 하나증권 본사에서 그 대강당에서 오후 2시부터 무료 반도체 강연회를 합니다. 지금 뭐 다 아시다시피 속 시원하게 반도체 전반에 대해서 쉽게 설명하시는 분이 없거든요. 더더군다나 반도체 애널리스트들도 이직 바람이 불어서 지금 쓸만한 리포트가 없는 형편입니다. 제가 반도체만 어쩌다 보니까 계속해서 파고 있는데요. 굉장히 쉽고 재밌게 정말 한번 들으시면 평생 이렇게 자산이 될 정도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3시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달할 수 있는 내용은 한계가 있지만 들으시면 전반적으로 감을 익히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초보자 분들이 전혀 투자 처음 하시고 반도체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